안녕하세요. 친절한 약사 양미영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요, 음, 디스크로 앓고 있었던 어떤 젊은 남자분에 대한 이야기예요. 그 어머님께서 원래 천식을 앓고 계셨는데 이제 저한테 천식 상담을 어, 하러 오셔가지고 천식 상담이 끝나고 났는데 혹시 디스크도 좋아질 수 있나요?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음, 디스크는 제가 좋아질 수 있다 없다를 딱 확언을 해서 말씀을 드리긴 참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어, 디스크가 생기는 원인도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나이에 따라서 네, 많이 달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누가 디스크가 있는데요? 하고 질문 드렸더니 아들이라고 하시는 거예요. 아들? 아들이면 삼십 대 초반의 아들이었어요. 그러면 음, 사실 젊은 분들은요, 제가 영양소로도 초기에는 얼마든지 디스크가 좋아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오십 대가 넘어가고 육십 대가 넘어간 노인 환자분들의 디스크는 사실 영양소만 가지고는 네, 치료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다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뼈에서 어떤 식으로 기형이 왔고 연골 부분이 어느 정도는 좀 남아 있어야 되거든요. 그리고 뼈까지 부딪히면서 기형까지 오면 사실 영양소가 들러붙을 수 있는 이 공간 자체가 없으면요, 사실은 어렵습니다. 어, 많은 의사 선생님들께서 디스크 같은 질환을 어떻게 영양소로 접근을 하는지에 대해서 다들, 어, 완전히 부인을 하셨었어요, 예전에는. 그런데 이런 것들이 좀 가능하게 된 계기가, 계기가 뭐냐면은 콜라겐을 합성하는 방법, 그리고 콜라겐을 흡수시킬 수 있는 분자량을 줄이는 방법이 연구가 되면서 사실 그 연골에서 콜라겐이 원래 합성돼서 붙지 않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. 왜냐하면 콜라겐하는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에 들어가서 위 소화액에 의해서요, 다 분해가 돼버려요. 더 이상 콜라겐이 아닌 거죠. 음, 콜라겐이라는 건 세 가지의 그 아미노산이 붙어서 하나가 뭉쳐져 있어 여러 개가 이렇게 뭉쳐져 있는 자체를 콜라겐이라고 하는데, 이 세 가지가 다 따로따로 떨어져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콜라겐이 아니라 다른 근육에 붙어서 아니면 생명활동에서 그냥 필요한 아미노산이 돼버리는 거죠. 그런데 이 커다란 이 콜라겐 구조를 작은 콜라겐으로 바꿔가지고요, 이 위 점막에서 흡수만 시킬 수 있고 혈관을 통과할 수만 있다면 분명한 건 그 영양소 부위에 콜라겐이 네, 붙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어떤 제제를 만드는 제제 기술이 발달이 되면서 질환으로 연결되는 것들을 영양소로도 접근할 수 있는 시대가 되지 않았나. 그래서 지금 온 정말 많은 매체들에서 콜라겐에 대한 홍보를 많이 하고 많은 의사 선생님도 나와서 콜라겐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게 예전에는 뭐 몰랐던 게 아니라 예전에는 거기에 맞는 제제가 없어서 어, 먹어도 아무 이, 그 필요가 없으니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지금은 정말 좋은 콜라겐 많이 나와 있고요. 정말 순도가 좋은 콜라겐을 선택하시는 거. 그래서 아무 데서나 구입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좀 전문가와 상의하시고 구입하셨으면 좋겠는데, 어, 이 아드님이 한 달 후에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더 중요한 거는 결혼식을 끝나고 신혼여행을 해외여행으로 거의 한 달 가까이를 가신다는 거예요. 그런데 허리가 안 좋아지고 있어서 너무 그 결혼식부터 시작해서 그 한 달간의 여정을 잘 지낼 수 있을지 너무 걱정이 되신다고 어머니께서 정말 이 빠른 시기에 이게 좋아질 수 있을까요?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물론 뭐 한 달 안에 안 좋아질 수도 있겠죠. 그런데 어 우선 관리를 하는 거는 그 전보다는 훨씬 더 나은 상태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한번 권해드리고 싶었어요. 결혼식 날 정말 많이 긴장하고 오래 서 있고 이러다 보면 그날 정말 하루만 해도 디스크가 굉장히 나빠지는 경우들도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한 달 전부터 제가 두 달분의 제제를 사실은 드렸어요. 그래서 한 달을 드시고 신혼여행 가셔서도 싸가지고 가셔서 계속 열심히 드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두 달이 지난 후에 아드님 어떠세요? 하고 질문했더니 괜찮아요. 신혼여행 너무 잘 갔다 왔어요. 너무 하나도 불편하지 않았대요. 이런 신기한 일이 있을 수 있을까? 이 영상을 보시면서 혹시 양약사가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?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는데, 실제로 제가 디스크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젊은 남성 여성들은요, 생각보다 이 영양소의 이 채워줌으로 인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개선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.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가 이 뼈와 뼈 사이에 연골이라고 하는 이 디스크판이 있는데, 이 디스크판이 완전히 닳아지거나 어디 많이 삐져나와서 신경을 누르거나 그런 어떤 정말 극단의 상, 순간이 아니라 어느 정도만 요게 보충을 해줬고 누르지만 않고 있다 그러면요, 조금만 채워줘도 그 증상의 개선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어, 이제 나 허리가 아프기 시작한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든다면 뭐 엑스레이도 찍어보시고 하시는데 엑스레이 잘 안 나오거든요. 네, 씨티 같은 거 찍어보셔서 정말 디스크 판정이 받으신 분들 어떻게든 물리치료도 받으시고 다 그런 방법도 정말 도움이 됩니다. 뭐 그 뼈, 뼈 사이를 약간 이완시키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요. 그런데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이게 좀 고질적으로 잘 안 낫는다고 판단이 되신다면 제가 권해드리는 콜라겐 제제, 저분자 콜라겐 제제와 좋은 미네랄 제제. 그런데 이 미네랄 중에서 우리가 보통 미네랄이라고 하면 칼슘, 마그네슘을 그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이 마그네슘 함량이 좀 높은 걸 드셨으면 좋겠어요. 칼슘보다는. 그러니까 젊은 분들은요, 칼슘이 그렇게 부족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요, 마그네슘 결핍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, 또 마그네슘 자체가요, 염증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마그네슘 자체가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칼슘 마그네슘 제제들이 굉장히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데 대부분은 다 칼슘 함량이 이렇게 많고요. 마그네슘은 그 반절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런데 이런 구성이 아니라 마그네슘과 칼슘이 거의 동일 비율이거나 아니면 그 흡수체에 따라서 마그네슘 비율이 더 높은 제제들, 이런 제제를 선택하시는 게 염증성 질환에는 더 도움이 되실 거고, 또 마그네슘 자체만으로도 뼈로 칼슘이 이행하는데 마그네슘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그 이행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칼슘에 너무 포커스를 맞추지 마시고 마그네슘 제제가 좋은 칼슘이 들어있는 제제, 칼슘이 좀 적게 들어있고 마그네슘이 많이 들어있고 아니면 동일하게 들어있다거나 이런 제제로 선택하시는 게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영양소라는 게 마냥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정말 잘 선택하셔서 드셔야지, 오히려 잘못된 식, 그 식사 습관도 우리 병을 일으키듯이 잘못된 영양소 섭취도요, 질병을 또 오히려 일으킬 수도 있다는 점을 좀 잘 인지를 해주셔서 항상 어, 전문가와 상의하시고 하셔서 영양소 하나도 선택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오늘 드리고 싶습니다. 허리가 아프신 분들 네, 너무 어, 좌절하지 마시고요. 네, 병원에서 물리치료 받으시면서 영양소 관리도 꼭 한번 해보시기를 권해드리는 영상 네, 오늘 올려드립니다. 네, 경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